아, 오늘 첫 번째 운동은 이렇게 바다에서 이제 오픈워터 수영을 했어요. 생각보다 오늘 날씨도 안 춥고 또 물이 따뜻하네요. 그래서 딱 수영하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동생이도 수영했어요. 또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제주도는 아직 그래도 날씨가 좋네요. 서울은 그렇게 춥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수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어, 이렇게 수영을 마치고 와서 이제 쉐이크를 바로 한 잔 마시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. 봉식엘리, 여기가 저희 집 테라스입니다. 와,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와, 진짜 가을 날씨 너무너무 좋습니다. 진짜 좋죠, 날씨. 와, 대박. 저게 산방산인데 저희 집 앞 view 너무 이쁘죠, 진짜. 자, 이제 수업 끝나고 어, 다음 운동을 하려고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. 어제 달리기를 한 칠 킬로미터 정도 쪘는데 종아리가 아파서 지금 종아리를 풀고 있습니다.
어, 자, 이렇게 운동 끝나고 또 바로 쉐이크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직 허리가 완전히 낫지가 않아서 운동을 좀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제 운동 끝난 지 한 삼십 분 정도 지났고요. 오늘 도시락 싸온 거를 먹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메뉴는 닭가슴살 볶음밥, 고구마 한 개. 어, 이제 근무를 마치고 퇴근하고 이제 집에 와서 어, 밥을 먹습니다. 오늘 메뉴는 이 먹다가 중간에 찍었는데 어, 쌀국수면으로 만든 소고기 볶음면이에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를 보냈고요. 수영도 잘하고 또 운동도 잘하고 오늘 수업도 잘한 것 같아서 하루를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